안녕하세요. 하루 빠르게 보는 우리 운세 여운TV 여운 인사드렸습니다. 오늘은 2023년 3월 22일 수요일이고요. 음력은 윤 2월 초하루 일제는 기묘일이라고 해서 토끼의 날입니다. 세계 물의 날이고요. 약사로는 1962년 윤보선 대통령직 사임한 날이며 1960년에는 3.15 고가도로가 개통된 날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오늘의 12띠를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쥐띠입니다. 적덕불경의 대복대성이라 했습니다. 그 덕을 쌓음이 가볍지가 않은 큰 복이 와서 이루더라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귀인 제 운에 자연성공이라 나를 도와줄 사람이 곁에 있으니 자연스럽게 그 성공을 이루겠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일신안락에 심신화창이라 일신은 편안하고 심신은 맑고 밝아 화창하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복도 있겠고 귀인도 따르는 그런 날이라 신수와 운수가 좋은 하루를 보내시게 되겠습니다. 부디 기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소띠를 살펴보겠습니다. 개화위봉의 이비천귀라 이 말씀은 닭이 봉황새가 되듯 낮은 위치에서 높은 위치로 올라간다. 아니 회사에서 승진이나 위상이 높아지는 그런 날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일도장간의 비천비심이라 물길이 앞에 있어 두려움 마음에 건너긴 했는데 깊지가 않다, 그렇게 어렵지 않게 넘어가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금일지수는 길다 흉서라 오늘의 운세는 길한 것이 대부분이고 흉한 것은 적겠다는 이야기입니다. 걱정 없이 하루 잘 보내시기를 기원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호랑이 범띠 차례입니다. 무언무근이여 잘해조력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을 멀고 가까움이 없이 제복이 제 스스로 찾아와 나를 도와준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욕고등마의 욕경득으로 어디 가려면 말을 얻게 되고 농사를 지으려고 하면 소를 얻게 되겠다는, 한마디로 만사가 형통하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유엔다조의 이재기족이나 모든 사람들도 나를 도와주니 그 이익의 한가운데 내가 서 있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전체적으로 좋은 날이 되겠으니 기쁜 하루 잘 보내실 수가 있으시겠습니다. 다음은 토끼띠 차례입니다. 감로예천의 태평기상이라 이 말씀인즉슨 달콤한 이슬과 샘물이 있어서 아주 편안한 몸 상태를 가지게 되겠다는 말씀입니다. 재풍신안의 차외하망이라, 즉 재물이 풍요롭고 몸이 편안하여 뭐 더 이상 바랄 게 없겠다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약비관록의 반유흉화라, 만약 이 복들을 받지 못하는 상황이 된다면 그 반대로 화를 입을 수도 있겠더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혹시 짜증나는 일이나 순간적으로 화가 나는 일이 혹 있더라도 잘 넘기시면 무난하게 복이 들어오겠으니 안 좋은 일은 없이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에는 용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순수행도의 사필종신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의 뜻을 살펴보자면 순수함, 즉 욕심 없이 깨끗한 마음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면 바라던 일들을 새롭게 이뤄낼 수가 있겠더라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문자 화성에 이수가 되기로 화성을 가진 사람에게 물어보면 집안을 평안하게 만들고 복이 들어오게 할 수가 있다는 그런 뜻입니다. 한죄 고당의 필신평안이라 집안에서 심신을 닦고 쉴 수 있어 신수가 편안하고 여유 있는 하루 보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그 전체적으로 좋으니 행복하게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뱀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인인성사이에 재득천금이라 주변 여러 사람들이 나를 도와주고 그로 인해 이익도 생겨나 한마디로 재운이 왕성해지는 하루입니다. 박오권성의 가친외라 박씨와 우씨와 권씨를 가진 사람은 가까이 하지 말아야지. 그 사람들과 있다 보면 손재수가 혹 발생할 수도 있겠더라는 얘기입니다. 일간재수는 혹지혹산이라 오늘은 말씀드린 그대로 재운이 들어 이익이 있는데 사람을 잘못 만나신다면 다시 그 손해를 보실 수도 있게 되어 재물이 모일 수도 또한 흩어질 수도 있겠더라는 이야기니 좀 주의하셔서 손해가 생기지 않는 좋은 하루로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에는 말띠 차례입니다. 입절양명이여 동금전전이라 이 말씀인즉슨 절개를 세우고 이름을 알리니 묵은 비단이 전전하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재여고산에 만인앙시라 재물이 언덕과 산과 같은 너나 누구 할 것 없이 만인이 우러러보겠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활락결실에 필련농장이라 꽃이 떨어지고 열매가 맺어져 이는 집안에 누군가 생남을 할 수도 있겠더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재물도 따르겠고 집안에 경사가 있는 그런 날이 되겠으니 행복한 날이 되시겠습니다. 네, 다음은 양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수인종유여 기륭상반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인즉슨 사람을 쫓아 동쪽 방향으로 가다 보면 그 기륭이 반반씩이 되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수분상책에 망동유해라. 지금은 분수를 지키는 것이 상책인데 주의 깊지 않게 행동을 하신다면 해로움이 따르겠더라는 말씀입니다. 막간주가에 도화침신이라 혹시 술집이라도 가시게 된다면 도화살이 침범할 수도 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이처럼 주의해야 할 게 좀 있는 그런 날입니다. 행동 하나하나 조심하시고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원숭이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대미소두여 중불가요라 이 말씀의 뜻인즉슨 꼬리와 작은 큰 꼬리와 작은 머리가 무거워져서 흔들지 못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신수불통의 재수불득이라 신수가 좋지 않은 데다가 재운도 막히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심수구둑의 외인불신이라 마음속에 구하고자 하는 것이 있지만 처음 보는 사람은 믿지 못하겠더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신수도 떨어지고 전체적으로 하락세이니 하루 조용하게 잘 보내시고 내일을 기다리시는 게 좋으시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닭띠를 살펴보겠습니다. 풍운상에 명랑실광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은 바람과 구름이 서로 모여들어 밝은 달이 그만 빛을 잃어버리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액재미상의 신재쟁송이라 액운이 눈썹 위에 있으니 남과의 그 다툼을 삼가하시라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부사다체의 별무소식이라 여러 가지 일을 시도해 보시겠지만 생각보다 이익이 없겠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운이 좀 떨어져 있으니 다른 사람과의 다툼을 삼가하시고 조용히 하루 잘 보내시는 게 좋은 그 방법 중에 하루가 되겠습니다.
다음 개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유재난침에 구자하익이라 재물이 생겨나도 모으기는 어렵겠더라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재수불리여 필시 실물이라 재수가 좋지 않으니 실물수가 또 생겨나겠다는 그런 뜻입니다. 노유무익에 한탄불사라 노력을 열심히 해도 생겨나는 이익은 없어 한숨만 나오겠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전체적으로 운수가 안 좋은 하루입니다. 무엇이든 혹시라도 잃어버리지 않게 주의하시고 잘 넘기는 하루가 되셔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오늘의 마지막으로 돼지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신왕재흥이여 백복병구라 몸이 왕성하고 재물이 일어나니 복도 찾아와 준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대재난망이여 소재가 되기라 큰 재물은 바랄 수 없고 작은 것은 얻게 되는 하루입니다. 구산송백의 기색청청이라 높은 산 소나무가 청청하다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신수가 좋은 날이고 작은 이익도 생기겠다니 이만하면 그래도 괜찮은 하루를 보내실 수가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부디 좋은 하루 되보십시오. 지금까지 3월 22일 띠별 운세를 살펴봐 드렸습니다. 낮에는 기온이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세먼지도 심각한 수준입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건강을 챙기시는 게 무엇보다도 최우선으로 생각하셔야 되기 때문에 항상 관리 잘 하셔야겠습니다. 마스크 해제로 편안하게 다니실 수도 혹 있을 수 있겠지만 그 미세먼지가 많을 때 쓰고 다니시는 게 좋으실 듯 하기도 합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일만 가득 가득하시기를 빌어드리면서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TV 여운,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오니 부디 다음 시간 만나 뵐 때까지 온 가족과 더불어 건강한 몸으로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